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모형진입니다. 오늘은 소음순 성형수술을 추천하지 않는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영상들이 많이 유포가 되고 많이 접하게 되다 보니까 젊은 여성들이 소음순 성형수술에 대한 정보를 듣고 막연하게 나도 이런 걸 한번 받아봐야 되겠다, 마치 얼굴이 예뻐지기 위한 성형수술을 받는 것처럼 그렇게 소음순 성형수술을 받으러 이제 상담을 하러 오시는데, 자세히 얘기를 들어보면 불편한 점이 하나도 없고, 그리고 영상 진단으로 굳이 이런 정도의 모습에서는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 같은데 그냥 기분상으로 성형수술을 나는 받고 싶다 라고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좀 더 지내보시고 다른 불편한 거라든지 어떤 적응증이 생겼을 때 경과를 보자라고 해서 돌려보내고 이런 경우들이 간혹 있었고요. 그리고 잦은 질염으로 고생을 하다가 질염이 있으면 소음수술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듣고서 질염은 치료가 다 됐고 모양도 크게 나쁘진 않은데 단순히 내가 질염 치료를 최근에 몇 번 했다라는 것만으로 소음순을 수술해야 된다 라고 잘못된 오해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소음순 상태를 쭉 보고 좀 더 경과를 지내본 다음에 수술하자라고 일단은 돌려보낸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이천일 년부터 이십사 년 이상을 소음순 성형수술을 수만 케이스를 했었는데, 그 데이터들을 쭉 살펴보면 소음순 성형수술을 가장 많이 받은 연령대는 이십 대 중반부터 삼십 대 초반까지입니다. 그리고 최근 십 년간에는 이십 대 초반으로 나이대가 더 점점 내려가고 있고요. 가장 어리게 상담을 받은 분은 십 대 초반도 있었습니다. 나이가 아직 어리고 성장을 해야 되는 그런 분들은 소음순 성형수술을 권하지 않고 이십 대 때 하도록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 소음순 수술을 적극적으로 권하고 소음순 성형수술을 시행하는 게 가장 적절한 것인가? 그거는 누구나 다 알고 계시듯이 소음순 변형이 너무 심해서 생활의 불편함을 느낄 정도로 길어지고 비후돼서 두꺼워져 있고 많은 겹주름들이 쌓여가지고 그 사이에 질염을 유발할 수 있는 가려움증과 같은 그런 염증이 오랜 기간 동안 동반되면서 피부 자체가 두텁게 태선화 병변들이 많이 진행이 된 경우에는 당연히 수술을 바로 받으시도록 권유를 드리고요. 자신의 소중한 부위가 변형이 됐다는 걸 인지하면서 심리적으로도 위축이 되고 스트레스가 되는 경우에는 소음순 성형수술을 받음으로써 자신감을 회복하고 즐겁게 생활할 수 있도록 권장을 해드립니다. 소음순 성형수술은 수술 후에 만족감이 굉장히 높은 수술입니다. 최근 다양한 매체들을 통해서 소음순 성형수술에 대한 많은 정보와 그에 대한 장점, 그리고 여러 가지 좋은 내용들을 쉽게 접할 수 있게 되면서 많은 분들이 실제로 소음순 성형수술에 대해서 상담도 많이 받고 수술도 많이 받고 있지만, 소음순 성형수술이 꼭 필요한 것인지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함께 그 내용에 대해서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을 받고 적절한 시기와 효과에 대해서 상담을 마친 후에 수술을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하겠습니다.